드디어 셀파랑을 만났습니다. 나트랑에서 제일 빨리 오픈하는 시간인데도 시간이 좀 남았죠? 그래서 여기서 우리 어떻게 해야 돼? 비행기 타고 배가 고프잖아요. 쌀국수, 이 현지 쌀국수를 준다네요. 일단 쌀국수를 먹고 또 우리가 7시 오픈되면 이 탑바 온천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쌀국수 먹으러 한번 가볼까요?
간장에다가 고추 잘게 썰어서.
탱탱하면서도 씹을 때 그 면 씹는 느낌이 아니라 약간 그 채소 씹는 느낌? 바삭바삭 소리가 나는 느낌이라서 식감이 정말 독특해요. 여기서만 맛볼 수 있는 그런 식감인 것 같아요. 12,000원. 네 접시 저렇게 맛있게 먹었는데 12,000원. 야, 저렴한 가격에 이거 맛도 너무 맛있고 풍성하게 채울 수 있는 게, 이건 뭐 아침밥으로는 그냥 네, 최고. 그 새벽 비행기 타고 오면 피곤하잖아요. 이거 와가지고 탁 일단 눈 보는 것 자체가 지금 피로가 풀려. 근데 사우나 하면서 그 텅 빈 시간을 이게 알차게 꽉 채워주게끔 되어 있네. 이거 너무 알차네. 피부도 좋아지는 것 같고 피로도 풀리는 것 같고.
어때요?
와. 와. 아. 오. 까먼. 너랑 나랑 나트랑에서 셀파랑.
어?
대일밴드.
진짜? 우와, 대박.
나 이렇게 다리 아프니까 대일밴드까지 주셨어요.
우와. 우와, thank you.
야, 이것도 따뜻하다, 물이. 한국에도 이렇게 온천에 와가지고 맥주 마실 수 있는 데가 있나? 셀파랑만 더 함께, 셀파랑이랑 함께 하니까 가능한 거 아닌가, 이게? 이 온천도 종류별로 다 있죠.
음.
폭포도 있지, 수영장도 있지. 근데 이게 가격이 너무 저렴해요.
피로가 싹 풀리는 걸 떠나서 나의 혼이 빠져나가는 느낌이에요. 탑이에요, 탑. 모든 면에서 탑입니다. 탑! 서비스 탑! 음식 맛 탑! 마사지 탑!
근데 이런데 원래 관광지는 그렇게 맛있지 않은데 여기 음식은 되게 맛있었어요.
웰컴 투어가 다른 회사들은 보통 아침 먹고 좀 약간 비싼 상품들 위주로 투어를 시켜주는데, 이게 웰컴 투어에서 이게 탑바, 온천 좀 편하게 해주고 쉬게 해주고 에너지를 충전시켜주는 곳은 이 셀파랑밖에 없다는 게 이게 정말 큰 장점이자 최고의 매력이지 않나.
안녕, 호텔 아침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시티 투어를 할 거예요.
됐다. 이게 어플을 이용하니까 뭐 위치도 설정할 수 있고 금액도 나오고 가격이 명시되기 때문에 바가지 쓸 일이 없다는 거. 사실 우리가 다른 나라 가면은 돈을 잘 모르기 때문에 이거 우리가 조금 덤탱이 쓰는 거 아닌가라는 고민하고 많이 하는데, 자, 어머. 아, 이게 친절하게 이렇게 차도 문도 열어주고 인사를 해주고. 제 지금 차가 움직이고 있고 이렇게 위치에 있고 이게 도로가 있으니까 가는 길이 나와 있잖아요. 이게 내가 조사를 해보니까 나트랑은 시내가 그렇게 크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굳이 비싼 돈 들어가면서 뭐 투어 상품을 이용하고 뭐 차를 비싼 돈 주고 대여하고 할 필요가 없다는 건지. 야, 이렇게 친절할 수가 있나. 예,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 이 그랩은 다른 택시랑 다르게 정액제예요. 그러니까는 이 잔액을 미리 준비하고 요금을 미리 준비해서 서로 나에게 좀 시간 끌고 지치되는 이런 게 없으니까 너무 좋다는 거지. 그랩 짱! 대성당, 대성당, 대성당. 나트랑에 가면 대성당도 있고 중성당은 없고 소성당은 없고 대성당만 있고 대성당. 300년 전에 1700년대에 지어진 성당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아직도 정교하게 잘 되어 있고 뭐 큰 흠이나 부식된 면이 없는 게 얼마나 관리를 잘 했는지. 나트랑에 가면 대성당도 있고 코코넛도 있고 저기 보면은 엄청 큰 석상이 있어요. 나트랑에 가면 대성당도 있고 롱선사도 있고 다 보이고 시내가 다 보여.
용성사입니다.
롱, 롱, 롱.
자, 여기는 용성사입니다.
잠만로 팍도는 팍도 부전이 똑자요.
산다고.
예.
우와.
엄청 크네요, 이게. 야, 진짜 속이 빵 뚫리네, 빵 뚫려.
이거면 될라?
예, 좋아요. 이 찾아오는 관광객들의 안전까지 고려한답니다. 셀파랑은 사랑입니다. 그래?
아,
오케이, 도착했대요. 와, 바로 왔다. 가자.
네, 입장.
짠. 나트랑에서만 볼 수 있는 거대 거북거북 거북거북.
대박, 거북이야.
아니, 이게 신기하다. 어떻게 큰 생물을 있을 수가 있지?
아니, 이렇게 큰 고래가 있어? 우두두. 닮았는데?
나트랑에 가면 대성당도 있고 롱성사도 있고 대불상도 있고 해양생물박물관도 있고 이어분도 있고 여기 커피 원두를 이용해서 만든 거네. 가볼까 한번?
빈콩 프라자에 점심을 먹으러 왔습니다.
제가 빈마트 보안요원 닮았다는 소리 들은 적이 있는데 그 빈마트가 여기네.
오늘 가는 식당입니다.
싼다. 김밥 말듯이 싼다. 눈도 호화하죠, 눈도.
베트남 사람들이.
이 건물은 프랑스가 지은 건물이래요.
이거 간지난다.
3만 동, 10만 동. 오케이. 진짜? 한국 돈으로 5,000원이요? 여기 악어들 봐요, 악어.
악어도 어딨어?
여기 인사하잖아.
어머, 귀엽다. <laughs>
누워 계세요, 누워 계세요.
이게 자유여행으로 와가지고 시장만 구경해도 시간 가는 줄 모르겠다.
놀라. 놀라. 얘는
뭐지?
Đây nè, mua đen nè, đây nè. Mua hàng 얼마래?
도.
얼마래?
Cái này 85만 원.
80 얼마, 얼마지?
4만.
이런 거, 여자들이 여기 와서 다 사야지. 뭐 한국 비싸니까.
나트랑에 가면 담시장도 있고 롯데마트도 있고. 오, 시원하다. 오, 롱. 커피가 종류별로 굉장히 많고 맥주도 종류별로 굉장히 많고, 그래서 뭐 원하는 것을 다 취향에 맞게 선택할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이고,
예, 관광객들 바가지 씌우니까
바가지 씌우니까. 야.
이게
과일은 근데 시장 아까 담시장에서 샀던 것보다는 비싸고.
마트 여기 장점은 이게 오면 사실 길거리에도 과일을 많이 파는데 길거리는 가격이 없어요. 부르는 값이에요. 비싸. 근데 마트는 정찰제다 보니까 길거리보다 조금 저렴하네. 우리가 또 자유여행하면서 낮에는 너무 아쉽게 놀았지만 또 밤, 이 밤은 나트랑이 또 정말 색다른 재미를 주고 볼거리를 제공하거든요. 해산물 시장 왔는데, 야, 여기도 종류가 엄청 많아요. 낮에 해양 생물 박물관 갔다가 거기서 본 것들하고는 좀 다른 느낌. 식당에서 바로바로 잡아먹을 수 있다. 그러니까 얼마나 싱싱하겠어요. 살아있는 걸 바로 먹으니까. 이 살아있는 생선들을 보니까 다시 나도 살아나는 느낌이야. 뻘떡 뻘떡.
오늘 섬에 간다니까 패션이 되게 화려하시네요. Chinese <laughs> 중국 사람 같아. 저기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저쪽에 저 무리 속에 있어야 해.
랄라, 내 형제들, 누나들, 가족, 가족 보고 싶다.
예, 두 팀이라는 게 저희가 4명 혹은 6명까지 가이드 한 명이
나트랑에 가면 섬들도 있고 스노클링도 하고 어디에서나 볼 수 없는 그런 정말 유일무이한 색깔을 가지고 있는 굉장히 아름다운 곳이었습니다.
여기는 한 번 왔다가 여기서 움직이잖아. 여기 있다가.
나트랑에 가면 란자이 섬도 있고.
다른 곳에 비해서 좀 한적하고 조용하고 그래서 내가 전세 낸 느낌?
물고기 많이 잡아와. 물고기 많이.
여행 오면은 우리가 그 북적북적하면서 좀 벗어나고 싶고 여유를 느끼고 싶은 마음이 있는데 그런 의미에서 봤을 때 여기 진짜 제격이에요. 굉장히 조용하고 사람도 많이 없고 아직까지 다른 곳에 비하면 덜 알려져 있어서 사람들이 잘 몰라서 안 오는데 여기가 좀 안 좋아서가 아니라 훨씬 경치도 이쁘고요. 음식의 양도 훨씬 많거든요. 근데 다 맛을 봤는데 란자이 음식이 제일 푸짐하고 내 입에도 너무 잘 맞고 한국인들이 전혀 거부감 느끼지 않을 진짜 최고의 맛입니다. 나트랑에 가면 미니 이 지상에서 바라보는 바다랑 그리고 하늘에서 바라보는 바다는 진짜 천지차이에요. 내가 새가 되었고 난 자유를 느끼고 왔습니다. 진짜 너무 좋아요. 이거는 진짜.
아니 근데
지치지 않아 멈추지 않아 셀파랑과 함께라면. 이 음식 자체가 좀 한국인들이 좋아하는 음식으로 만들어 놓은 느낌이 들어요. 튀김도 그렇고 미역국도 우리가 흔히 먹는 맛과 크게 다르지 않고. 쭉 받고 하루를 깔끔하게 피로를 날려 날려.
여자친구가 수건이네요.
신기하다. 두 개를 이렇게 몸을 쓰다듬어요.
네.
엎드려 있는 상태에서.
네.
와, 대박. 아침에 여행 투어 출발하기 직전에 그 몸 상태예요 지금. 와. 카트 타고 여기 있는 리조트가 커서 카트 타고 이동하네요.
오.
와! 아, 좋다. 벌써 피부가 촉촉해진 게 내 피부는 지금 신생아예요. 네. 나트랑에 가면 아이 리조트 있고, 아이 리조트 가면 머드 온천 있고. 아, 좋다. Come on, come on.
안녕하세요.
헐.
셀파랑 맥주.
오, 물도 있고 이게 다 있네. 야, 이 또 맥주와 땅콩은 한국뿐만이 아니라 나트랑에서도 진리네, 진리. 와, 이게 들어오는 순간 피로가 확 풀리네. 아. 지금 하기 싫어요. 아, 여행 동안 쌓인 피로를 싹.
와, 밥 나오는 게 클래스가 진짜 장난 아니네.
참. 내 등이 땅에 붙었어. 나트랑에 가면 아이리조트 있고 머드 온천 있고 야외 온천 있고 워터파크도 있고.
어떡해! 와! 장난 아니다! 와!
겁먹었어.
나도 난 내려오는 거 무서워.
그래. 그거 아세요? 셀파랑밖에 없다는 것. 나트랑 여행은 셀파랑과 함께 즐기세요. 후! 캠프라고 볼 수가 있는데 짐 보관뿐만 아니라 놀다가 와서 찝찝하잖아, 땀 흘리고 그 나가면 땀 샤워인데 씻는 것도 가능하고, 그리고 새벽에 어정쩡하게 도착하시는 분들 있죠. 그러면은 뭐 호텔 가서 또 돈 내면은 비싸잖아. 근데 여기서는 저렴하게 굉장히 깔끔한 침구류가 준비되어 있는 곳에서 잠도 잘 수가 있고 씻을 수가 있고 내 방처럼 이용 가능하니까요. 이 모든 것들을 잘 알아보시고 나서 이용하면은 또 잘 놀 수 있는 꿀팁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야, 이 셀파랑이 관광객들을 배려하는 마음 쩌네 쩔어. 나트랑에 가면 베이스 캠프 있고.